잘사호떡입니다. 오늘은 Mouse and Cat이란 게임을 해볼 거예요. 고양이 피하라는 건데 한번 고양이가 바로 뒤에 있는데 안 잡고 가네요. 좀 잘 안 잡는 고양이인 것 같습니다. 오, 이렇게 통에도 숨어지고요. 근데 모자가 티난다. 점프해서 약올르게 피하고 이거 한번 타보겠. 오! 고양이가 없는 곳으로 이동. 봉! 기절시키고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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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. 오, 슬라이드하고 점. 어, 잡혔어요. 안돼. 오류 때문에 잡혔나봐요. 네, 제가 잡았습니다. 오, 잡은 사람이 이기는 그런 맵인 것 같습니다. 오, 광고가 나오. 이겼습니다. 다시 가보도록. 오, 얼음 폭풍이라는 걸 잠금 해제했네요, 저. 다음 도전할 건 스타 파워. 몇 초 동안 투명지가 될 수 있다고 하네요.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, 바로 앞에 이런 행운이. 안돼, 야! 너 진짜 내가 먹을 걸 대신 먹다니. 오, 우리가 우리가 어, 살았다. 쟤 진짜 제가 먹을 거 다 먹고 있네요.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뿅. 와봐, 와봐. 난 저게 있다고. 먹을 건 먹어줘야죠. 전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휘, 다 얼어버리죠. 다 저 못 잡고 있어요. 스피드. 네, 이겼습니다. 이겼어요. 이런 거는 그냥 받으시면 안 됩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열쇠를 다 모았기 때문에 되는 거고, 열쇠를 모으면 특별 보너스를 또 따로 준 고양이가 됐어요. 한 명 잡았고요. 또 한 명 잡았고요. 안돼. 요즘 쥐들은 스피드가 빠르네요. 요즘 쥐들은 왜 이렇게 스피드가 빨... 오, 잡았다. 또 한 명 잡았어요. 저 너무 잘하는 거 아닌가요? 네, 제가 잡은 애들이 또 한 명 잡았습니다.
어, 빨리 잡아! 안 돼. 우와! 그래도 받긴 받았습니다. 이겼고요. 저 또 일 등이에요. 저희 게임 소질이 있나봐요. 소질이 있어. 근데 이번엔 고양이가 되질 않기를. 예, 바로 앞에 신께서 서 있습니다. 행운의 신이 저 바로 앞에서 도와주시고 계신 의문이 듭니다. 역시 전 행운이 따릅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네. 점프해요. 아모르 파티. 삼십 초 남았는데 벌써 생존자가 엄청 많고요. 일곱 개면 그래도 나쁘진 않죠. 점프해서 보석 맞고 튀어줍니다. 네, 여기서 스피드 빨라지고요. 이거 맞고요. 투명지가 됩니다. 모습 다시 나왔고요. 어, 바로 옆에 캣 있는데 못 잡았습니다. 오, 이 등이 없네요. 이번엔 보니까. 어허? 어? 이 등이 없어요. 상위 오 퍼센트예요. 적수를 찾는 중. 바로 앞에 이런 행운이 뿅. 다이아몬드 먹어주고 도망가주고 점프해주고 먹어주고 또 먹어주고 바로 앞에 생기고 가지고 맞고 또 맞고 또 맞고 점프하고 보석 맞고 열세 개 열네 개 점프 점프. 네, 엄청 많이 모았습니다. 애들 다 기절시킨 거 맞습니까? 이번에도 일 위. 저는 너무 게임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일 위만 되고 제 뒤에 춤추고 있어요. 어, 행운의 신이시여 나를 도와주다. 스피드 물약. 저건 왜 저 녀석은 저렇게 됐을까? 후요. 호이. 스피드. 오, 나도 스타 먹고 싶었는데. 스타 안돼. 애들이 다.
아휴, 난 빠른다. 등속에 숨기. 푹. 음, 못 잡아. 나는 게임 잘하는 쥐. 오, 바로 앞에 있었는데 못 잡았다. 내 앞으로 나와도 상관없다. 이미 끝났으니까. 예. 다시 가보겠습니다. 이제 상위 오 퍼센트 시즌 팔을 클리어해야 되거든요. 저는 제발 쥐가 아니길. 어, 쥐. 오케이. 음흠. 이제 시작하자마자 죽어버렸었네. 어, 쟤 왜 이렇게 느려? 내 걸 빼앗다니. 저 스피드 대망이에요. 네, 이번에도 제가 일 위 했어요. 제가 게임 잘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좋아요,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세요. 해주세요. 어이없구나. 나도 슈퍼 쉐어. 뿅. 오키 먹었고. 뿅. 아냐냐냐냐. Holy moly, guacamole. 뿅. 알리 몰리 과카몰리 모노폴리 알리 알리. 또 깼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고요. 다음에 또 봅시다. 빠이빠이.